대만은 이제 언제 가냐고요? 내일 갈게. 백만 원 펀딩 해주면. <laughs> 어, 내일 바로 갈게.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미안해 미안해. 아니 <laughs> 야, 내일 가는 티켓이 있겠냐고. 야, 내가 즉흥적인 피어도 내일은 없겠다. 오 씨발 이게 있네. <laughs> 아, 엄마, 아니 시간은 나 집 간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시간은 줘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원래는? 열어 시대가 뭘 열어, 내가 뭘 열어. 야, 내가 돈을 받고 당장 내일 대만 가기 너무 웃기잖아. 야, 지금 여기 있다 내일 대만인 게 말이 되냐고 여러분. 아 그럼 삼십 분에 백만 원 채워. 그럼 갈게. 그럼 덜 타, 타요 안 볼게. 부모님 방 통 장롱 뒤져서 분봉 주차다 세 글자 딱 돼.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삼십 분 백만 원. 이게 삼십 분 백만 원이 되나? 힘들어. 쉽지 않아. 음. 에바 세바 했다. 왜?
형 축하해.
이게 왜 치... 야, 어떤 분이 칠십구만 원 쏘신 걸까요? 평남님 씨발 뭐하는 짓이에요 이게! 아니 평남님 이게 무슨 이거 무슨 무슨 야 이게 당장 야 대만이 우리 옆 야 야 옆 나라도 아니고 다른 나라를 야 당장 내일 가는 것도 존나 웃겨. 이게 이게 맞아요?
말 못 바꾸는 거 알면 알면 빨리 짐 싸고 호텔 뱅기나 예약해. 혀가 깁니다.
여러분 엄마가 갑자기 카톡이 왔거든요. 엄마가 온 카톡 지금 진짜 여러분 이거 가슴 아파요. 엄마 여러분 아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 또 감기 걸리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엄마! 엄마 잣됐어. 내가 엄마 전화 좀 해봐야겠다.
짠 키키.
잠깐만. 어, 엄마 지금 방송 중인데 그 방송 중이잖아 지금. 나 내일 대만 가야 돼 엄마.
물결표 한 음식 먹고 올 거니까 감기 안 걸려요.
안 돼.
<laughs> 근데 엄마 안, 안 되는데 백만 원을 받았어.
어. 아, 백만 원 받은 거 더 돌려줘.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는 너 해외 나가면은 니 올 때까지 신경 써갖고 내가 죽게 생겼어.
어. <laughs> 아, 아.
안 돼, 안 돼. 날도 추워 죽겠는데 무슨 소리고 내가.
엄마 안 되는 거지?
안 돼.
알았어. 내가 일단 안 된다 해볼게. 어.
어, 밥 잘 챙겨 먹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녀라.
어. 대만에서 연락할게.
안 돼, 안 돼.
<laughs> 알았어.
큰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알았어. 여러분 엄마가 안 된대. 나 망하 보이잖아. 엄마가 안 된다면 안 되는 거. 이거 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도 안 된대. 대만 가래요.
형이형 손잡고 어머니가 날씨 추운 거 걱정하시는데 우리가 따뜻한 데로 보내주겠다는데 좋은 거 아님?
어, 엄마. 엄마 얘기를 좀 해봤는데 내 몸이 안 좋잖아. 추워서.
어.
그래서 대만이 십오 도라고 거기 가, 거기가 따뜻한 나라, 따뜻한 나라 가서 좀 요양하고 오래 엄마.
아니야, 아니야. 따뜻해도 안 되고, 추워도 안 되고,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laughs> 아니 엄마. 엄마 미국 갔다 올게 그냥.
어?
미국 갔다 올게. 천만 원 받고 미국 갔다 올게.
아, 미국이고 나발이고 다 안 된다고.
<laughs>
그냥 대한민국에 있으라고.
엄마, 엄마가 안 된다니까 저기 시청자분들 우리 어머님도 안 되신대.
응. 아니, 그 엄마는 이상한 엄마야.
<laughs> 아니 엄마 무슨 소리야. 알았어 알았어.
절대 안 된다.
아니 엄마 미안해.
어?
엄마 내가 대만 카스타드 빵 사올게.
아이, 됐어. 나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지도 않고 같지도 않아, 나는. 난 그냥 한국 게 좋아.
그 대만에 있는 국산 거 사올게 그러면은.
정말요, 진짜?
글자형 어머님.
알았어 알았어 끊어 일단. 일단 내일 대만 간다. 엄마한테 비밀하고 갔다 올게. 가야지. 받았는데 여러분들이 쌌는데 평랑님 쌌는데. 자 방제 바꿔놓을게요. 대만 여행 준비로 여러분. 대만을 당장. 야 이거 아시아나 타잖아? 열두 시간 뒤에 인천국제공항에 있어야 돼. 이게 맞아? 열두 시간 뒤에 공항에 있어야 돼 나는 지금.
새나라 뚜루 대글자 클라스즈 뚜뚜루뚜뚜루뚜두 유아 세 글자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대만으로 갑니다. 벌써 귓가에 맴돌면 개추 크크.
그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만 가는 날입니다. 아주 좀 예, 엄청난 일로 이렇게 대만을 가게 됐죠. 제가 우선적으로 가인링을 가인링을 이제 팔육육을 띄우면서 말도 안 되는 개수로 제가 입조심 하다가 대만을 갔는데 또 한 번의 입조심을 하지 못해서 열두 시간 전에 일어난 일로 인해 오늘 아침 여덟 시에 바로 대만을 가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비행기표 시간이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남긴 했는데 지금 이제 빨리 가서 수속 밟고 못하면은 그냥 집에 가려고 여유 부리고 있습니다.
국제선 카운.
아무튼 오늘 약속한 대만 여행을 어, 콘텐츠 찍으러 이제 가는데 야시장이면 야시장, 피씨방이면 피씨방, 대만 메이플이면 대만 메이플 모두 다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비즈니스는 이렇게 아시아나 프리미엄 체크인 써있네? 비즈니스, 와, 씨.
자, 이거 봐. 와, 씨. 야, 비즈니스 돈 내고 타는 이유가 있네. 야, 이게 일반석하고 큐브 여섯 세트만 덜 쓰면 이걸 탈 수 있는 거야. 야, 큐브 여섯 세트 덜 썼다고 이 대우를 받는 게 맞냐? 빨리 일단 환전하러 가자. 자, 메소마켓 갔다 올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제 돈까지 바꿨어요. 보시면은 대만 그 화폐로 바꿨고, 전 이제 입국 수속 밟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수속 그거 하러. 도착해서 방송 킬 수 있는 한 빨리 킬게. 알았지? 대만에서 봐요. 간다, 이 새끼들아. <laughs> 비즈니스 대기하는 곳. 오, 오 대박. 첫 비즈니스, 인생 첫 비즈니스 대박. 오, 여기서 쉴 수 있고 뭐 먹을 수가 있네요. 우와, 비즈니스는 이런 거 무료로 먹을 수 있나 봐. 와, 스크린도, 와, 스프, 이게 다 무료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래요. 어우, 대박. 나는 못 참지. 야, 물도 다 얼음까지 완벽히. View. 자, 라운지 구경 잘했으니 가봅시다. 이제 탑승하러 가야 돼. 좀 아쉽다. 먹고 싶은데 지금 배가 하나도 안 고파. 비즈니스에 의미가 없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이 생애 첫 비즈니스인데, 와, 이게 줄도 안 기다리고 다른 분들은 줄 많이 기다리는데 이게 비즈니스의 힘인가 돈의 힘인가 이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어. 헐, first class, 비즈니스 클래스 뭐야 이거? 다른 거야? 나 일로 가는 거야? <laughs> 너무 가까운 놀랐죠? 최대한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정도의 모래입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자, 그럼 이제 이륙을 했습니다. 이륙을 했으니까 과연 비즈니스석은 어떤 게 다른지 제가 정말 샅샅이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짧은 거리지만 어떤 게 또 다른지 이코노미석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다 있는 거예요. 다 이거 주는 건데 다 헤드셋 그리고 슬리퍼. 제가 마침 크록스 신고 있어갖고 전 발이 편한데 그래도 준 거니까, 제공된 거니까 신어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박. 여러분들, 와, 이렇게 시스템을 고를 수가 있구나. 이게, 이게 대박이네. 맥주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거 준다는 건가? 비즈니스석이 처음이다 보니까 주는 건지 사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가격이 일단 안 써 있으니까 주시는 것 같긴 한데 이럴 땐 물어봐야 돼요. 이거 아, 이걸 내가 돈 주고 한 거니까 여쭤보는 거는 잘못된 게 아니니까, 그렇죠? 새우 니수아즈 샐러드, 그리고 쇠고기 스튜가 나오고, 아, 해산물찜 고를 수가 있네. 이따가 보자. 신발 짜잔. 어, 너무 작다 나한테는. 발이 이백구십이거든? 어, 너무, 어, 이 정도 되네. <laughs> 어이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편의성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코노미석 타면은 그 제 키가 이 미터잖아요. 이 앞좌석하고 이 좌석이 꽉 찬단 말이지. 여기서 이렇게 막 꽉 차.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보입니까? 이렇게 해서 누를, 누를 수도 있는 것 같던데? 이게 누르는, 이거, 이거 누르는 건가? 어? 어? 어, 이 정도 누워서 갈 수 있어, 이렇게. 아, 전. 그리고 여기서는 리모컨은 여기서 멀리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나 봐요. 그러네, 마우스가 이렇게 있네. 그리고 이 다시 어떻게 넣는 거야? 아, 하나씩 넣어야 되는 건가? 이건 좀 불편한데? 잠깐만. 이게 최소인가? 어, 오, 오, 아, 당겼다 이거 하면 들어가는구나. 인생 처음이잖아. 이해 좀 해줘요. <laughs> 아, 그리고 옆에 이제 조명 버튼이 있죠. 봐봐. 조명 버튼 있죠. 아마 이, 이제 뭐 독서, 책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업무를 보시는 분들 위해서 약간 밤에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 누르면 여기 버튼 있거든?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와. 그리고 공간이 되게 넓, 넓어요. 나만의 공간인 거지. 이렇게 지금 창가와 거리도 이렇게 좀 있고요. 내가 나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지 않아요? 천장도 이렇게 있고.
일단 제가 다 본 것 같아. 되게 편하다는 거는 확신합니다. 결론은 이코노미 타다가 비즈니스 타보니까 너무 편하다. 대우가 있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사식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사식이라고 해야 되나? 아까 전에 시켰던 그 메뉴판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더라고. 백반이 있다길래 백반이 있던 해물찜, 해산물찜을 저는 골랐습니다. 비주얼이 미쳤어. 벌써 냄새부터가 빨리 먹고 싶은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밥이랑 새우랑 뭐 당근하고 그리고 뭐 광어가 곁들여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일단 요런 일단 메인인 것 같고요. 자, 새우. 음, 어떤 맛이 나면요, 먹는 스파게티 그 소스에 새우 절임, 딱 새우 절임 맛이에요. 음, 음, 맛있다. 새우 샐러드 다 새우네. 오, 새우는 각종 야채랑 메추리알까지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음, 케이크인가 보다. 이거 메밀묵이 아니야. 케이크야, 케이크. 모카 케이크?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메밀묵이 아니구나. 음, 어, 벌써 다 먹었어요. 아쉽다. 배가 덜 차긴 합니다, 사실. 뭐, 근데 요깃거리죠. 지금 거리가 멀, 먼 거리가 아니니까 요깃거리로 먹기에는 너무 좋다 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내식 치고 어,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만족스러운 기내식 식사가 됐습니다. 아, good. 따봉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니, 뭐 내가 평가단도 아니고 따봉을 주겠어. <laughs> 어. 대만 여행이 시작을 하네요. 벌써 이제 언어가 다 나왔지? 언어가. 지금 호텔도 없어갖고 체류를 좀 해야 돼. 어떻게 뭘 어디를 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나 솔직히 무서워. <laughs> 대만이 씨. 자, 이제 대만 풍경을 보러 나갈 건데 여기까지는 녹화로 진행. 이제 앞으로는 야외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더 재밌는 글로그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만 글자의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